네, 안녕하세요. 삼성 갤럭시 팀의 미드 라이너를 맡고 있는 크라운 이민호입니다. 어, 큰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이제 이번 시즌 들어오기 전 며칠 전부터 변화를 시작하자 해서 열심히 노력 중인데 다른 선수들도 똑같이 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지금까지는 이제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은 이제 얼마 안 돼서 맞춰가는 중이고 어, 아직 부족한 게 많은 동생이에요. 그리고 저희도 만약 부족하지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좀 더 챙겨주면서 잘 케어하면 엄청 큰 선수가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딜이 세다? 일단은 이 정도고요. 어, 다른 큰 이유는 아직 어, 크게는 없고 <laughs> 일단 네, 일단은 딜이, 딜이 세다, 세다 이 정도 때문에 쓰는 것 같아요. 어, 대충은 알고 있는데 아직 그 정도 레벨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아직 더 열심히 하고 감사드리고 일단 네, 그래서 앞으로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팀 전체적으로 모르겠지만 저, 저번 시즌은 이제 저 혼자 게임을 했다, 그냥 나 혼자 플레이를 했다 이렇게 치면 이번 시즌은 다섯 명이 다 같이 플레이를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목표는 엄청 크게 잡고 있는데 목표는 원래 크게 잡으라고 들었어요. 못 이룬다고 해도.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목표는 일 라운드 전승 구 승 영 패 챙기는 게 목표예요. 항상 지금 이십이 년 동안 챙겨주시고 걱정해주시고 힘 보태주시는 저희 부모님 그리고 우리 형, 친형한테 일단 먼저 감사드리고요. 너무 고마워요, 가족들. 그리고 이제 항상 저희 팀 케어해주시는 사무국 분들이랑 감독님, 코치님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와 함께 같이 하는 저희 나머지 팀원들도 다들 고맙고 네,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